자, 이번 시간에는 세 번째 주제인 역함수 관계인 지수함수와 그 로그함수에 대해서 한번 간단히 짚어보고 문제풀이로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자, 애초에 우리가 이 로그함수를 배웠을 때 그때 도입했던 걸 잠시 기억을 한번 해봅시다. 자, 우리 지수함수를 배울 때는 점을 일일이 이렇게 찍어 나가서 얘네들을 부드러운 곡선으로 이어주는 형식으로 배웠었다면, 이 로그함수는 지수함수의 역함수로 애초에 정의를 했었잖아. 그럼 요거와 비슷하게끔 이 지수함수와 로그함수는 애초에 태생이 뗄 수가 없는 관계예요. 그래서 문제에서 지수함수와 로그함수가 동시에 등장을 했다면 역함수 관계인지 한 번은 의심해 볼 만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선생님이 삼 번, 사 번, 오 번 주제를 넣어놨으니까 간단히 이해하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자, 먼저 우리가 이 첫 번째 주제로 다뤄볼 것은 우리가 앞에서 문제에서도 여러 번 다뤘었는데 자, 한 번 더 짚어봅시다. 자, 예를 들어서 지수함수 y는 a의 x 마이너스 m제곱 플러스 n, 자, 요렇게 있다라고 칩시다. 자, 근데 문제에서 얘를 역함수를 한번 취해 보려고 해요. 그럼 얘의 역함수를 구하기 위해서 x하고 y의 위치를 바꿔줍시다. 자, 그럼 얘는 x는 a의 y 마이너스 m 플러스 n이라고 써줄 수 있겠지. 자, 요 식을 다시 깔끔하게 y에 대해서 정리를 하자면 y는 로그 a의 x 마이너스 n 플러스 m이다 라고 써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죠? 단순히 식으로만 보자면 요렇게 되는데, 자, 우리가 요걸 앞에서 평행이동의 관점에서 해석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래서 한번 요 일 번을 읽어볼 건데, 자, 봅시다. 자, 요 지수함수의 역함수는 방금 구했듯이 요런 식으로 유도가 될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 역함수다라는 것은 두 함수의 그래프가 y는 x에 정확히 대칭이다 라는 사실은 우리가 이미 알고 있죠. 자, 그런데 우리가 이런 관점에서 볼 거야. 자, 이 빨간색 그래프 식을 잘 볼게요. 요 식의 원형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평행 이동된 형태니까 그 전에 원래 형태는 y는 a의 x제곱의 그래프가 되겠지. 그럼 이 검은색 그래프가 빨간색 그래프로 평행 이동됐다라고 볼 수 있는데, 자, 그때 이 평행 이동된 걸 보세요. x축으로 m, y축으로 n만큼 평행 이동됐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죠? 여기서 요렇게 넘어갈 때 x축으로 m, y축으로 n만큼 평행 이동됐다라고 했을 때 자, 이 역함수는 어떻게 움직여 가는지 볼 겁니다. 이 검은색 원형의 그래프의 역함수는 로그 a의 x인 거는 쉽게 찾아낼 수 있죠. 자, 그러면은 이 평행이동이 어떻게 되냐면 이 가로로 m 움직였다는 얘기는 역함수에서는 위로 움직였다라고 볼 수 있게 되겠고, 위로 움직인 거는 x축으로 움직인 것으로 볼 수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이 파란색 이동한 이 흔적이 마찬가지로 y는 x에 정확히 대칭돼서 넘어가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요 역함수일 때는 평행이동이 어떻게 바뀌게 되냐라고 했을 때, 자, y축으로 n만큼 움직였으니 역함수에서는 x축으로 n만큼 움직이게 되는 겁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y축으로는 얼마만큼 움직였냐라고 생각을 해보면 x축으로 움직인 것만큼 움직인 것으로 파악할 수 있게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역함수를 구하는 상황이 왔을 때 원형을 대칭 이동시킨 다음에 평행이동을 거꾸로 시켜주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이렇게 식 조작을 통해서 역함수를 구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밑에 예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수함수 y는 삼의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 마이너스 사의 역함수를 구하여라. 자, 비교적 간단한 문제니까 자, 두 가지 방법을 한번 풀어봅시다. 자, 우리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웠듯이 그냥 식 조작을 통해서 역함수의 식을 한번 찾아볼게요. 그러면 x, y 위치부터 바꿔줘야 되니까 x는 삼의 y 마이너스 일 제곱 마이너스 사라고 써줄 수 있겠지. 자, 이 상태에서 y 마이너스 일에 대해서 정리를 하기 위해 양변에다가 로그 삼을 취해버릴 건데, 자, 얘 넘겨준 다음에 로그 취합시다. 자, 그러면 y 마이너스 일은 로그 삼의 x 플러스 사라고 써줄 수 있겠지. 마지막으로 이 마이너스 일 넘겨서 간단히 식을 정리해주면 요 식은 y는 로그 삼의 x 플러스 사 플러스 일이라고 정리해 줄 수 있겠죠. 요 함수가 바로 요 지수함수의 역함수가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우리가 방금 배웠던 방식으로 평행이동을 거꾸로 한다는 관점에서 한번 해석을 해봅시다. 자, 그럼 얘 지수함수의 원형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이 함수는 삼의 x제곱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평행이동시킨 그래프가 되는 거잖아. 자, 그러면 이 움직이기 전에 원형의 역함수를 평행이동시키는 관점으로 볼 거야. 그럼 삼의 x제곱의 역함수는 로그 삼의 x, 자, 여기 역함수가 되겠죠. 그럼 요 역함수를 평행이동시키게 되면은 얘네 둘 또한 마찬가지로 역함수 관계가 되겠죠. 자, 이때 주의할 점은 x, y의 위치를 바꿔줘서 평행이동시켜야 된다. 자, 요게 핵심입니다. 그러면 x축의 방향으로는 요만큼, 마이너스 사만큼 움직여야 되고, y축의 방향으로는 일만큼 움직여야 되는 거죠. 얘네 둘 위치가 바뀌는 거 기억하세요. 자, 그럼 이 상태에서 바로 평행이동해서 식을 적어주면 y는 로그 삼에 x 플러스 사 플러스 일이라고 나오게 될 겁니다. 자, 한눈에 봐도 요 식이랑 요 식이 정확히 일치하는 게 한눈에 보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지수함수, 로그함수를 딱 봤을 때 평행 이동된 상태에서 역함수 관계를 파악할 때는 식 조작을 통해서도 구할 수 있지만 원형을 평행 이동을 시켜서 보는 관점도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자, 요 개념을 우리가 문제 앞에서, 문제 상황에서 많이 다뤘으니까 한번 돌아가서 복습해 보는 걸 권장하고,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자, 네 번째 주제에서는 자, 지수함수와 로그함수는 애초에 역함수 관계로 정의를 했기 때문에 당연히 그 역함수 관계에 있는 문제 상황이 많이 주어질 겁니다. 자, 그럼 이런 상황일 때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성질들을 일단은 추려가지고 이렇게 네 가지를 적어놨는데, 자, 요 네 가지는 꼭 숙지하고 넘어오셔야 돼. 많이 사용하니까 하나씩 천천히 살펴봅시다. 자, 첫 번째, 자, 함수 y는 에프엑스와 자, 그 역함수 y는 f inverse x의 그래프는 정확히 y는 x의 대칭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가 이미 알고 있죠. 자, 잊지 말라는 의미에서 한번 언급해 봤습니다. 자, 두 번째, 자, 원함수가 a, b를 지났다면 그 역함수는 b, a를 지날 수밖에 없죠. 당연히 y는 x의 대칭이 됐으니까 이 지나는 점 또한 y는 x의 대칭이 돼서 이런 식으로 x, y 위치가 바뀌어줘야 되는 거야. 얘네 둘도 마찬가지로 대칭을 시켜줘야 된다라는 관점에서 보고요. 자, 그럼 요 상황을 식으로 굳이 표현을 하자면, 자, a를 넣었을 때 b가 나와야 되니까 에프에이의 값은 b 요렇게 써줄 수 있고, 자, 얘 또한 요 함수 위의 점이니까 b 자리에, 아, x 자리에다가 b를 집어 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f inverse b는 a이다 라고 썼었고, 자, 우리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도 마찬가지로 요 상황은 같은 표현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사실을 선생님이 간단히 짚고 넘어갔었는데, 자, 다시 한번 언급을 해볼게요. 자, 증가함수일 때, 자, 요게 포인트가 되겠지. 에프엑스가 증가하는 연속함수일 때, 자, 그 역함수의 그래프의 교점은 항상 y는 x 위에 있다라고 배웠습니다. 증가함수일 때는 항상 교점이 여기 위에 있다. 자, 요 조건이 없다면 여기 아닌 상황도 존재한다라는 사실을 알려드렸었고, 자, 그 반례 또한 고등학교 일 학년 강의에 업로드 해놨으니 다시 한번 돌아가서 살펴보시고요. 자, 요 삼 번을 조금 응용을 해서 다른 명제를 하나 던져줄 테니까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요 조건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F와 그 역함수가 한 점에서만 만난대.
그러면 얘는 이 만나는 점은 무조건 y는 x 위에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죠? 왜냐면 여기 대칭이니까 한 점에서 만나려면 무조건 여기 위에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요거를 조금 더 확장을 하면은 f와 f 인버스의 교점의 개수가 짝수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물론 이거 다 연속함수일 때만 다루는 겁니다. 자, 교점의 개수가 짝수라면은 무조건 f는 증가함수고, 그리고 그 교점 또한 y는 x 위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왜냐면 생각을 해볼게요. 자, y는 x를 기준으로 만약에 감소인 형태야. 감소인 형태면 무조건 여기를 지날 수밖에 없죠. 감소니까 여기를 지나서 뚫고 지나갈 거란 말이야. 그럼 그 역함수 또한 이 점을 항상 지나야 되니까 어떻게든 요렇게 대칭인 상태로 요거를 뚫고 지나가게 되겠죠. 근데 만약에 위쪽에서 만났다면 당연히 대칭에서도 만나야 되니까 여기서도 만나질 거란 말이야. 그럼 이 바깥에서 만나지는 것들의 개수는 항상 짝수개인데 거기에다가 한 개 더 추가해야 되니 무조건 홀수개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 감소인 형태에서는 교점의 개수가 홀수가 나, 짝수가 나올 수 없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해가 되나요? 그래서 교점의 개수가 짝수라면은 무조건 증가하고 있는 형태가 돼야 되고 그 교점은 여기서만 나와야 된다. 자, 요거까지 응용할 수 있겠죠. 자, 네 번째가 제일 중요한데, 자, 요거 볼게요. F inverse A. 자, 요거를, 요 식을 함수의 그래프를 이용하지 않고도 원함수 상태에서도 요거를 표현할 수 있거든. 요거 선생님이 일 학년 때도 한번 언급을 했었는데, 자, 그림을 일단 볼게요. y는 에프엑스는 그래프가 요렇게 있다라고 칩시다. 자, 그럼 역함수의 그래프를 그리지 않고 요 함수 값을 요 좌표 평면에다가 찍어주려고 합니다. 자, 그럴 땐 항상 출발 지점이 어디냐에 따라서 도착 지점이 달라진다, 표현이 달라진다 라고 배웠잖아. 만약에 x에서 출발을 했다면 도착 지점이 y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에프에이의 형태, 함수 값의 형태로 나올 건데, 자, 우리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웠을 때는 만약에 y축에서 출발을 했다면 도착 지점은 역함수다 라고 본다 라고 얘기를 했었죠. 자, 그래서 y는 에프엑스, 원함수가 있을 때 굳이 역함수를 그리지 않더라도 역함수의 함수값을 이런 식으로 y축에서 출발해서 그 떨어지는 그때 x값, 요 값을 우리가 표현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요 아이디어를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자, y는 삼의 x제곱이 있다라고 칩시다. 자, 근데 만약에 y축에서 출발 지점이 칠이야. 자, 그러면 얘가 이렇게 가서 밑으로 딱 떨어졌을 때, 자, 이 점의 좌표를 역함수로 표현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삼의 x제곱의 역함수는 로그 삼의 x잖아. 그럼 거기다 요걸 집어넣으면 되니까 요 점의 x좌표는 로그 삼의 칠이다 라고 써줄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한 번 더 해봅시다. 자, 로그 오의 x의 그래프가 있다 라고 칩시다. 자, 이번에는 y축의 출발 지점이 만약에 팔이었어요. 그러면은 요렇게 딱 떨어져서 이쪽에 떨어지는 이 점의 좌표 값은 어떻게 되냐면 요 함수의 역함수에다가 얘를 집어넣으면 되겠지. 요 역함수는 오의 x제곱이니까 거기다 팔을 집어넣으면 요 좌표는 오의 팔 제곱이다 라고 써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아이디어는 뭐냐면 y축에서 출발을 했다면 그 도착 지점은 역함수의 함수 값이 되는 거고, x축에서 출발했다면 도착 지점은 그냥 함수 값이 되는 거죠. 요 차이를 인지를 하시고 넘어오도록 합시다. 자, 다섯 번째. 자, 요거는 간단히 그냥 생각만 하자라는 의미에서 넣어놨으니까 깊게 파고들지 말고요. 그냥 요 정도 있다라는 선에서 이해만 하고 넘어오시면 됩니다. 자, 다섯 번째는 역함수 관계에 놓여있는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그래프의 개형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그걸 전부 다 그려놨으니까 그냥 익숙해지라는 의미에서 넣어놨으니 그냥 보고 넘어오도록 하세요. 자, 한번 읽어볼게. 역함수 관계인 지수함수와 로그함수는 자, 증가 감소와 볼록성이 바뀌지 않으므로, 자, 일단은 수투를 배우지 않아서 그냥 이렇게 적어놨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지수함수는 계속 증가하거나 계속 감소하는 형태죠. 중간에 이게 바뀌지 않잖아. 이차 함수처럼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요런 형태가 아니다 라는 뜻이 되고요. 이 볼록성이라는 거는 자, 지수함수의 경우는 아래로 볼록인 모양이잖아. 로그함수는 위로 볼록인 모양 또는 아래로 볼록인 모양, 자, 이렇게 유지가 될 겁니다. 근데 이 완만한 곡선이 이렇게 꺾이지 않는다라는 의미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역함수 관계에 놓여있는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교점은 항상 두 개 이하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요거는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은 쉽게 알 수 있는데, 자, 만약에 요렇게 로그함수가 있다면 지수함수는 요렇게 만나게 되겠죠. 자, 그럼 이쪽 부분과 이쪽 부분에서 교점이 생기지 않는다라는 사실은 쉽게 파악이 되는데, 자, 가면 갈수록 이 지수함수가 커지는 이 멀어짐이 더 커질 겁니다. 급격하게 커지기 때문에 가면 갈수록 멀어진다라는 사실을 유추할 수 있고요. 반대로 감소하면 감소할수록 지수함수는 점근선에 가까워지만 로그함수는 계속 감소하기 때문에 왼쪽으로 가도 멀어진다 라는 사실을 유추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다시 말해서 교점이 두 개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쉽게 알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요 네 가지 상황을 적어놨는데, 자, 봅시다. 자, 일단은 로그함수와 지수함수가 요렇게 만나지 않는 상태에서 대칭인 형태를 이룰 수 있어요.
교점이 없는 형태. 자, 이번엔 교점이 한 개인 형태를 볼 건데, 자, 교점이 한 개가 되려면, 자, 먼저 요렇게 감소하는 두 개의 지수로그 함수가 요렇게 y는 x 위에서 교점 하나를 가지는 요런 개형이 있고요. 자, 두 번째로 요렇게 지수함수가 로그함수가 점점 가까이 가다 보면은 여기에 정확히 접하는 형태가 있습니다. 자, 요 경우는 궁금해 할까봐 일단 적어는 둘 텐데 외우지는 마시고요. 자, a 값이 이의 이분의 일일 때 a의 x제곱의 그래프와 로그 a의 x의 그래프는 정확히 요 지점에서 접해서 지나갑니다. 우리 접한다라는 사실은 한 점에서 만난다 라고 볼 수 있겠죠. 그냥 다시 말해서 지수함수와 로그함수가 접하는 경우도 있다. 자, 그리고 또 요런 경우도 있는데, 자, 참고사항으로만 알아두세요. 자, 요거는 조금 식이, 어, 아니, 개형이 어려울 수 있는데, 자, 지수함수가 요렇게 감소하고요. 요, 로그함수도 요렇게 감소하다가 여기서 가까워지는데 이게 접하면서 교차할 수도 있거든요. 요렇게 요 지점에서 요렇게 접하기도 합니다. 자, 요런 경우는 a가 이의 이 제곱분의 일일 때 요런 형태가 나오게 됩니다. 자, 요건 굳이 외우지 말고요. 그냥 요렇게 접하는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가 있다. 그럼 요 경우, 요 경우, 요 경우, 요 세 가지 형태가 있는데 아마 요 두 개는 아예 안 나온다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자, 그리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많이 보는 개형이 요런 형태입니다. 두 점에서 만날 때 요렇게 여기랑 여기랑 만나는 경우다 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우리가 앞에서 배웠었지. 교점의 개수가 짝수면 무조건 증가함수여야 된다. 그죠? 그래서 이런 형태밖에 나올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두 개 이상은 당연히 나올 수가 없죠. 지수 로그 함수에서는요. 그죠? 요 개형을 정확히 인지를 하시고 넘어오도록 합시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주의하라고 적어놨는데, 자, 봅시다. 일반적으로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와 그 역함수의 그래프의 교점은 항상 여기 위에 있다라고 볼 수는 없죠. 어, 요 표현이 조금 이상한데, 좀 말이, 방금 말이 맞죠? 위에 있다고 볼 수 없다. 이렇게 하는 게 맞겠네요. 자, 요거는 교재 수정해 놓을 테니까 참고하시고, 자, 다시 말해서 에프엑스와 역함수의 그래프의 교점은 항상 여기 위에 있지는 않죠. 그죠? 그 반례를 선생님이 드러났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자, 그럼 만약에 항상 여기 위에 있으려면은 조미료 하나가 추가가 돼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조미료는 바로 연속인 증가함수다라는 조건이 추가가 되면은 여기 위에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지수함수와 로그함수는 조금 특별해요. 자, 역함수 관계에 있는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경우는 그 교점이 항상 y는 x 위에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요 개형을 딱 보시면은, 자, 요거, 요거 말고는 따로 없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교점이 항상 y는 x 위에 위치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문제풀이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